한겨울에 눈 대신 비가 찾아왔습니다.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거리의 시민들은 두터운 외투 대신 우산을 쓰고 겨울비를 맞습니다.
푸근하지요. 예. 너무 안 추워서 탈이죠. <laughs> 굉장히 미끄럽잖아요. 사고 많이 나고. 예. 밤에 오면, 밤에 눈이 오면 자다가도 내다보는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일찍 나와야죠. 한 10분 정도는 일찍 움직여야죠.
문제는 겨울비치고는 만만치 않은 비의 양입니다. 월요일부터 시작된 비가 8일까지 길게 이어지는데 영동 지역은 강한 바람과 함께 최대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또 7일 밤부터 8일 오전까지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기온이 낮아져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부 산간지방에는 최고 30cm 이상의 폭설이 쏟아질 것으로 전망돼 대설 예비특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남쪽으로부터 다량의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다소 많은 비나 눈이 예상됩니다. 강원도는 30에서 80mm, 강원 영동에는 곳에 따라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건조는 당분간 누그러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와 눈이 이어지면서 안전에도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안개 등으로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얼어 미끄러운 곳이 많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에 눈이나 비에 젖은 도로는 밤새 식으면서 살얼음에 블랙아이스가 생겨 운전자들은 더욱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터널이나 교량이 많은 강원도는 그늘에 따른 상습 결빙 구간이 많아 결빙 구간 치사율이 전국 평균 대비 1.6배가량 높습니다. 이에 속도를 줄이고 앞차와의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는 등 방어 운전이 필요합니다.
기온이 떨어진다 그러면 아무래도 위험하죠. 그 블랙 아이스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도로 색깔하고 똑같아가지고 구분이 잘 안 되니까 그 비나 눈 그친 후에는 항상 그 사고 예방하는 거는 감속하는 게 최고예요.
이 밖에도 계속되는 비나 눈으로 빙판길이 예상돼 노약자는 외출을 자제하고 출근길에는 조금 서둘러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헬로TV 뉴스 한지영입니다.